안녕하세요. 시 역할을 맡았던 배우 홍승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스태프님들 모두, 배우들, 관객님들 모두 고생이 아니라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게 배우 이야기다 보니까 항상 매 순간순간 좀 진솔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좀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가 보고 가셨는데 어머니가 비단 우리 일뿐만 아니라 모두 어떤 직업군이든 어떤 삶이든 이 이야기가 투영돼서 위로가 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했었고요. 그렇게 갖길 기도하며 이렇게 마지막 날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